그러면, 아, 내가 이제 이 제비원 식품을 하면서 대표가 되면서 내가 그래도 가장 잘한 거, 나에게 칭찬해주고 싶은 거 있으세요, 혹시?
네. 아마 그 신제품 개발인 것 같습니다. 요게 저한테는 고추장 만들기 DIY는 1탄입니다.
아, 네. 아, 1탄이고요.
1탄입니다.
네.
지금 2탄은 홈쇼핑에 지금 방송이 되고 있는데 된장 만들기 DIY입니다.
네, 어떤 집? 아, 고추장 된장 만들기.
옛날 우리가 된장 만들 때는 어머님 기억나시죠?
네.
사각매주.
그렇죠, 매주.
사각매주를 소금물에 담가서 이거를 또 한 2, 3개월 또 놔뒀다가 장 가르기 해서 이걸 또 1년 6개월 또 숙성시켜서 또 이렇게 한 2년 걸린단 말이에요.
네. 네. 음, 네. 네. 네.
먹으려면.
그렇죠.
근데 요거를 또 희한하게 또 개발을 해서 딱 된장 만들어서 딱 담가서 석 달 뒤에 바로 먹을 수 있도록 숙성장의 개념으로 바로 먹을 수 있도록 전동 된장은.
음, 네. 어, 네. 음, 아, 석 달 뒤에 바로 먹을 수가 있어요.
그게 2탄입니다.
오, 이야. 네, 여기서도 박수.
예, 박수.
그러면 고 이건희 회장도 실패는 보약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네.
내가 했던 실패들.
많죠.
어떤 게 있으세요?
너무 많죠.
지금 너무 자신감 있게 말씀하셔가지고 실패란 없이 여기까지 달려오신 것 같아요.
아닙니다.
어떤 실패들 하셨을까요?
제가 청국장 만들기 DIY를 하다가, 야, 콩이 안 삶기는 거예요.
아, 아, 청국장은요? 또?
콩이.
오,
집에 냄비를 한 48시간을 그 가스불 하는데, 야, 콩은 결국은 가스불로 안 삶기는구나.
네. 예.
제가 느꼈습니다.
아, 청국장은 그래서 실패.
저는 이 청국장은, 이 콩이라는 놈은 결국은 고열로 삶아야 이 콩이 삶기는 거지.
네. 어, 예.
그냥 집에서의 그냥 이 가스불로는 절대 48시간을 삶아도 안 삶기더라.
아,
그런 실패도 제가 해봤습니다.
어, 어, 좀, 예, 큰 깨달음을 얻으셨네요.
제가 직접. 그렇죠. 네, 맞습니다.
와, 그러면.